예, 오늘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갖고 어른이 되셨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11월, 공교롭게도 11월 31일 마지막 날인데요. 기다림 초가 하나 밝혀지고 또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강림절 첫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좋은만남교회 성도님들은 2014년 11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그냥저냥 보내기에는 이번 11월 한 달도 제법 길었고 곳곳에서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중 이번 주에는 쌍차와 마찬가지로 YTN 해직 기자들이 징계 무용 소송에서 기각의 결정이 나와 이들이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고, CNM 노동자들은 아직도 전광판 위에 올라가 부당한 해고를 알리기 위해서 사측과 싸우는 것도 버거운데 심지어 지금 칼바람과 비바람과 추위에 맞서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직 해결되지 못한 노동 쟁의 현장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위로를 하자면 그나마 이들이 있어서 부정의하고 각박한 세상에, 정의로운 세상에 필요함을 알리는 유일한 빛이 되고 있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시처럼 말인데요. 시의 제목을 이렇습니다. 슬픔의 힘이라는 제목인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울지 마. 사랑한 만큼 슬픈 거니까. 울지 마. 슬픔의 힘으로 가는 거니까. 울지 마. 내 슬픔이 터져 빛이 될 거야. 라는 시입니다. 오늘의 시처럼 되도록 슬픔의 힘보다는 즐거움과 미소로 가는 것이 좋겠지요. 강자들에게 딱 맞춰진 세월과 세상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이들에게 희망의 아기 예수가 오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네 삶이 넉넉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 미생 드라마를 보다가 더 먹먹함을 많이 느끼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들도 팍팍하죠. 이 팍팍함이 또 이 팍팍한 삶이 쉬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살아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예수살기 후원의 밤에서 한 초대 가수가 들국화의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곡을 부르면서 제 마음 한켠이 위로가 되기도 하고 이 시대에 나에게 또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노래만이 위로가 되는구나라는 생각에 고민스러운 밤을 보냈습니다. 이 버스를 타고 집에 오는 내내 이 노래를 들었었는데요. 가사는 이렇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노래긴 한데 한번 제가 읊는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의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나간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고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힘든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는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고 말해요. 라는 가사인데 위로가 되시나요? 이 시간 노래 가사처럼 옆 사람을 위로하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없이 사랑합시다.
후회 없이 살아갑시다. 후회 없이 살아갑시다.
네, 위로가 되시나요? <laughs> 네, 후회 없이 사랑하는 게. 여기 가정 계신 분들은 다 후회 없이 사랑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도? 지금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좋은만남교회 성도님들은 이번 주간 후회 없이 사랑하는 한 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는 남자, 여자로 해석되어 있기도 한데요. 정확한 것은 선악과로 알려진 나무와 그것의 주변에 얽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본문 이후 본격적으로 성서 속에는 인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에덴 동산의 행복은 이 본문의 사건 이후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동안 행복을 뒤로 한 채 성서는 계속해서 자연 속 생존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려냅니다. 평생 인간이 땀 흘리고 고생해야지만 살 수 있는 시지프의 굴레처럼 지난한 서막의 시작이 됩니다. 바로 그 시작은 오늘 본문 창세기 3장 3절에서 나오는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는데요. 평화롭고 아무런 걱정이 없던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찾아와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 대화가 1절에서 3절인데 송윤혁 청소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먹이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이렇게 여자가 대답을 하죠. 뱀은 히브리어로 나하쉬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파충류를 말할 때 쓰입니다. 독사랑은 좀 다른 의미인데요. 그리고 NIV 성경에서는 뱀을 serpent라고 하는데 보통 뱀보다는 음흉한 사람, 교활한 사람, 악이 있는 사람으로 가르치는 뜻으로 쓰이거나 혹은 요한계시록에서는 악마나 사탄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서는 3장에서 오늘 본문은 뱀은 교활한 자, 교활한 사람으로 해석해도 성서를 읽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나하시는 바로 파충류입니다. 파충류는 변온동물이지요. 그래서 주변 환경에 적응을 잘합니다. 또 포유류의 습성을 가지고 있고 또 양서류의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말 추운 곳은 살지 못하지만 사막에서도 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파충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의 어른은 파충류의 모습을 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본문의 뱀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어른들은 현실 감각이 뛰어납니다. 현실 감각이 뛰어나다는 것은 눈치가 백단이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고 이 시대의 체제와 규율에 잘 녹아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 바로 구분되고 분류되기 시작합니다. 그 분류는 간단합니다. 해야 되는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으로 구분되고 이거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분류를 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은 효율입니다. 효율이 중요시되죠. 그런데 이러한 효율이 우리 현실을 더욱 각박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경제체제가 그렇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교회 공동체가 그렇습니다. 심지어 효율은 힘에 따라서 또 힘의 양에 따라서 원칙마저 무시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4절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대원칙을 어긴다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대원칙을 어긴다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예수처럼 살지 않는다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안 갖는다고 해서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해방감이 더 클 것입니다. 네, 수능 시험이 얼마 전에 끝났죠. 모든 고3들은 해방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더 해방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2014년이 지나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청소년 딱지를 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직도 수능 끝나고 생생히 기억하는데 그렇게 당당하게 19금 영화를 보러 제가 그렇게 <laughs> 갔던 적이 기억납니다. 그 1월 1일을 기다렸거든요. 네. 너무나 그 해방감, 출구, 나도 이제 성인이 됐다. 아무데나 막 들어갈 수 있다. 이런 해방감을 많이 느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어디든 갈 수 있죠. 우리나라는 성인에 대한 책임감보다는 해방감을 더 크게 느끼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원칙에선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든 어떤 모양이로든 배워야지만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교육기관이 초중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은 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이에 벗어나거나 이 사실을 망각하더라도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해방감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죠. 그렇다고 이 해방감을 벗어난다고 해서 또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다고 해서 잊어버린다고 해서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버젓이 살아있죠. 그러면서 뱀이 또 한 어른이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넌 절대로 죽지 않아. 네, 신학교 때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이어서 뱀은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말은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뱀의 말이지요. 해방감에 도취된 어른들의 말이기도 합니다. 혹은 우리 주변 어른들의 말이기도 하죠. 때로는 이런 말들이 우리들에게 좋은 지침이 되면 물론 사회생활의 나침반이 되기도 합니다. 유두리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네. 군대에서 정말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딱 겉모습만 딱 이렇게 잘 보이면 되거든요. 다른 건 다 과정도 필요 없습니다. 결과가 중요한 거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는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라고 얘기합니다. 6절에서 세 가지 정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체의 정욕입니다. 바로 먹음직도 하고 해서 볼 수 있는데 먹을 것을 배부르게 먹지 못한다는 것, 이는 생존과 관련되어 있죠. 아직도 아프리카의 기아 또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지요. 이 생존을 벗어난 순간 우리는 이것이 유희, 또 놀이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먹을 것은 버려지게 되거나 아니면 보이기 위한 것으로 치장될 때가 많습니다. 그 순간 죄책감이 사라집니다. 이어서 보암직도 하는 에서 볼 수 있듯이 이는 눈의 정욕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시각이 결정하는 시대지요. 소비의 정점을 보여주는 것이 시각의 황홀입니다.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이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게 되고 이 이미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우리들도 이미지를 판매하고 이 이미지에 목숨을 겁니다. 이것은 때로는 체면이고 우리들의 낯짝을 가리는 데 사용되지요. 이것을 둔감하는 순간 과정 따윈 상관이 없고 우리의 이미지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식의 정욕입니다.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에서 볼 수 있듯이 얼마만큼 정보를 소유하는가에 따라서 주도권이 달라집니다. 보통 정보의 양은 계층에 비례합니다. 곧 권력과 연결되지요. 이 세 가지, 육체와 눈 그리고 지식의 정욕을 다 소유했을 때 지금 이 시대에서는 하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면 눈이 밝아져 세상을 한눈에 자기식으로 보아도 상관없고 세상을 돌아가는 또 세상을 읽는 눈을 손쉽게 가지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선악을 판가름하는 기준도 이 세 가지를 가진 자에게 있습니다. 너무나도 매력적인 열매입니다. 이 세 가지, 또 이 세상의 어른들은 이 세 가지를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가르치죠. 아니, 주입시킵니다. 이 세 가지가 삶을 이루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고 이것이 없으면 사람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세 가지를 갖는 순간 내가 하나님이 되는 순간인데요. 내가 하나님이 되는 그 순간 계층이 생기고 차별이 생기고 구별이 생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되어서 사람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종으로 취급하지요. 또 사람을 하나의 소모품으로 여기길 뿐입니다. 아무런 죄책감이 들지 않지요. 내가 전능해지는 순간 내 주변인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거나 능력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분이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의 지표가 생명과 평화의 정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존 웨슬리는 믿음의 성장을 아이 단계부터 어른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어른 단계의 믿음은 어떤 것이냐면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인데 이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도록 이끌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이끄는 단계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인으로서 어른이 된다는 것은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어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공동체의 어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른이 되셨습니까? 저도 아이가 둘 있잖아요.
요새 이제 저희 아내랑 얘기를 하면서 규현이가 어떻게 자랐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데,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돈도 잘 벌었으면 좋겠고, 네, 권력도 가졌으면 좋겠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로 먹자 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예. 우리끼리 정의로운 척 하면서 <laughs> 날로 먹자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기도 해요. 근데 아이들에게 우리가 가르치는 것들이 대부분 이런 것들이잖아요. 지지 말라고 하고, 맞고 오면 한 대라도 더 때리지 그랬냐고 하거나, 내 아이가 어디서 맞고 오면 속상하고 내가 대신 때려주고 싶고, 또 꼴등하고 나면 자랑하고 싶지도 않고, 착한데, 착한 건 자랑이 아니죠. <laughs> 우리나라는 착한 게 자랑이 아닙니다. 어리석은 게 자랑이 아니고요. 남들한테 퍼주는 게 자랑이 아닌 거죠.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어른이 되시고 아이들과 또 우리 주변인들과 교회 학교 아이들한테 어떤 어른이 되기를 갈망하시고 그렇게 가르치시겠습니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뱀은 어떻게 간교하게 되었을까? 에덴 동산에서. 에덴 동산은 천국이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먹고 놀고 사자와 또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같이 놀고 그런 곳인데 어떻게 간교하게 됐을까? 이 물음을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물음의 블랙홀로 빠지게 됩니다. 이것은 정확히 악의 문제에 대한 질문과 옮겨지게 되는데요. 이는 지금 우리 주변에 현존하는 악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악의 기원을 벗어나 이번 이야기 안에 머물게 된다면 뱀의 질문에는 의도가 있고 그 의도대로 여자는 움직였고 그렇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의도는 무엇일까요? 의도는 하나님의 의도일까요? 뱀의 의도대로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도 마찬가지잖아요. 힘센 사람들 의도대로 모든 것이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원죄라는 신학적 해석도 나타나게 됩니다. 웨슬리는 원죄에 갇힌 우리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졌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를 좀 더 오늘 주제와 연결시킨다면, 따라서 어른이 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의 첫걸음은 어디서부터인가? 어른이 됐으니까 모든 것을 다 알죠. 열매를 먹은 이후인데요.
네, 어른이 된 순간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다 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악의 현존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워야 된다는 얘기도 한데요. 미생 웹툰이죠. 2권에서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왜 구슬, 바둑 얘기니까요. 바둑 이야기인데 왜 그 수를 거기에서 뒀는지 설명해봐. 그냥 두었습니다. 바둑에 그냥이란 건 없어. 어떤 수를 두고자 할 때는 그 수를 무엇을 하고자 하는 생각이나 계획이 있어야 해. 그걸 의도라고 하지. 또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할 때는 상대가 어떤 생각과 계획을 갖고 있는지 파악해야 해. 그걸 상대의 의중을 읽었다고 해. 왜 구슬을 거기에 뒀는지 말할 수 있는 건 결국 내가 상대를 어떻게 파악했는지, 형세를 분석한 안목이 어떠했는지를 알게 된다는 뜻이야. 그냥 두는 수라는 건 우연하게 둔 수인데 그래서 이겨도 져도 배울 것이 없어진단다. 우연은 기대하는 게 아니라 준비가 끝난 사람에게 오는 선물 같은 거니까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열매를 먹은 순간 우리는 해방감에 휩싸이게 되고 어른이 됩니다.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 무엇을 배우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나의 인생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신앙인으로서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또한 신앙생활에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선악과를 먹었다라고 하고 우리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처럼 되는지를 알지만 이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도 배워야 됩니다. 적어도 어른 단계의 신앙인으로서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이러한 의미입니다. 악에 대해서도, 악의 현존에 대해서도 배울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만남교회 성도님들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어른이 되셨습니까? 지금 무엇을 배우고 계십니까? 이 악이 현존하는 상황에서 어떤 것을 배우고 어떤 것을 가르치시겠습니까? 뱀처럼 너도 일로 와. 다 그런 거야 세상은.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까? 또 우연처럼 해방감에 앞서서 해방감에 도취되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사는 그런 어른들이 되시겠습니까? 진정한 신앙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생각이 필요하고 너무나도 억눌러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 주간 진정한 신앙인이 어떤 것인지, 또 진정한 어른이 어떤 것인지 고민하시고 진정한 어른처럼, 진정한 신앙인처럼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